몇 시야?
25분.
7시? 아, 좋아서 얼굴에 못 좀 바르고.
숙소를 떠납니다. 비엔나 숙소. 날씨가 구름이 많이 꼈습니다. 가을 된 것 같아. 어저께 많았던 아이들 다 어디 갔어? <laughs> 여기서 트램 타고 갑니다.
Egyébként de van benne ráció.
맞아. 수제 빵하고 커피 드세요. 짜르요.
헝가리 짜리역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따가 과일이나 먹고.
그래. 근데 도시를 지나가고 있네. 그래도 표 사야 돼. <laughs> 풍경 멋지네. 드디어 부다페스트 켈렌폴트 도착했습니다. 가자고. 신분증이 있어야 돼. 그래서 여기서 안 되고 여기서 아마 될 것 같아. 하면서 표를 M4호선. 0층.
P3층은 뭐야?
P3.
0층이 1층이야.
0층.
우린
저쪽. 공원이 있습니다. 예, 이제 점심을 먹어요. 비타민도 먹어야겠네. 부다페스트가 여기 부다페스트에. 김만 있네? 나요?
좋아 있어. 프라이팬도 있어.
프라이팬 있고요. 여기 화장실은 어때요? 여기 샤워실 따로 있네. 근데 이쪽 바깥으로 물을 튀기면 안 되겠네. 그죠? 여기 식탁도 이렇게 있고. 확실히 훨씬 좋다. 옷장 TV.
에어컨이 없나 봐.
에어컨 있어요. 있다고 그랬어요. 저기 에어컨 있잖아.
그럼.
그리고 이거 이 리모컨
응.
4개.
어.
이 옷장 열어보세요.
이것도 있네.
옷장 열어보세요.
근데 이제 수건이, 어,
좋아요? 아유, 수건 여기 있어요. 이거면 되죠, 뭐.
이것도 있고, 여보, 여기도 있어.
뭐요? 어디 뭐가요?
이거, 의자.
네. 아, 축하드립니다.
그 겉으로 보기보다는 그래도 깨끗하다.
여기 헝가리입니다. 부다페스트. 근데 집들이 아주 오래돼가지고 저 앞집은 깨끗하네. 여기는 그런데 그냥 길거리인데 참 희한하네. 저쪽에는 폐가 같은 집이 있고 여기는 새로 새 집 짓는 환전소를 가는 중입니다. 마트하고요. 그건 새로 지은 집이네. 이 집은 오래된 집이네.
저쪽에는 옛날 집들이 있었잖아.
그치? 그치야. 골목 안에 큰 길 나오니까 모양이 좀 낫네. 여기 지하철이다. 거기도 자전거가 있네. 공용 자전거. 트램. 노란 색깔. 환전소에 거의 다 와갑니다. 357. 여기가 좋게 준다고 그래서 유튜브에서 센 건데. 네, 아시안푸드 마트에 왔어요. 이게 뭐야? 낫또.
这两包他拿了，给他拿过去3天好。
그 쌀부터 여기 있네.
응.
Japanese. 그치?
发给我把那一年包两包。
그거보다 이게 나은데?
어느 거?
이게 이 쌀이 더 나은데?
그걸로 해.
이거.
오늘은 마트 순례입니다. 마트. 이상. 에이, 잘 왔다.
네.
와, 뻥 맛있는 거 많다. 맞나? 저기 소금 산다며. 소금 사야 돼?
이렇게
아, 양파.
이거는 가격이 없어.
우리 숙소 2층. 우리나라에 비하면 3층. 열어야죠?
네.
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큰 열쇠지. 들어오세요. 네. 오늘 시장 보러 왔다 왔어요. 저기 저걸 넣어야 될 거예요. 세제를 넣어야 돼. 아이고. 저녁 먹고 바람 쐬러 나왔습니다.
이것도 식당이
카페. 여기 카페가 그렇게 안 비싸. 이거 봐봐. 이쪽으로 쭉 가나? 모르겠다.
4, 32, 11, 4, 3,400원.
어, 똑같네. 그 체인점인가 보다. 어휴, 엄청 크다.
뭐 몇 시까지 하냐? 전에 사 먹었잖아.
어, 납작, 아니야, 저런 건 안 먹었어. 천도복숭아하고, 저기 납작 복숭아 사 먹고 이건 안 사 먹어.
네. 한번 사 먹자. 오, yes. 가져가. 아, 가자고. 저녁 산책 나왔다가 마트 들어가.
아니, 집에서 가까워서 좋아.
네, 네.
먼저도 니들이 가까워서 좋아.
네. 앞으로 이리로 가. 여기 공원이네.
음.
조그만 공원. 예, 동유럽 와서 13회차 8대4. 예, 내가 승리할 때가 됐습니다. 아자아자 화이팅!